에너지공학과가 무엇일까? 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공학계열의 에너지공학과는 에너지공학은 수학, 물리, 화학, 전기 등의 기반을 둔 융합학문으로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에너지 생산 및 활용 기술을 개발하는 학문 분야입니다. 신재생에너지 전공은 태양광, 수소에너지, 원자력 등을, 에너지 변환 전공은 전력전자, 전력계통, 에너지 저장 등에 관한 연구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공학과와 비슷한 학과는 원자력공학과, 미래에너지공학과, 바이오에너지공학과, 환경에너지공학과가 있어요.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 주변 사물에 과학적 호기심이 많다. 창의적이고 실험정신이 뛰어나다. 멋진 엔지니어가 꿈이고 실험을 좋아한다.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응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화학, 수학, 물리 등의 과목에 흥미가 있다. 필요한 적성은 자연과학 분야에 대한 기본 지식, 실험, 실습 과정에서 보여줄 수 있는 집중력과 인내력, 정밀함과 분석적 사고력이 필요해요. 진출 직업과 분야, 공학교수, 에너지시험원, 에너지공학기술자, 원자력공학기술자, 한국가스공사, 한국전력, 한국수력원자력, 한국석유공사 등 반도체 관련 기업, 석유화학회사, 제철 및 제련업체, 자동차 관련 업체 등이 있어요. 권장도서는 자원전쟁, 원자력의 유혹, 태양전지를 알고 싶다, 열정과 야망의 전기 이야기, 석유 욕망의 샘, 공학 계열 진로진학 직업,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 공학, 의생명편 등이 있어요. 이런 비교과 활동이 유리해요. 수학 및 과학 관련 교내 경시대회, 리더십과 공동체의식을 보여줄 수 있는 활동, 컴퓨터 활용 능력을 어필할 수 있는 활동. 에너지공학과 이 과목은 꼭, 일반 선택 과목은 미적분, 물리학 일, 화학 일, 진로 선택 과목은 물리학 이, 화학 이, 융합과학, 전문교 과목은 심화수학, 고급수학, 고급화학, 화학실험을 공부하면 좋아요.